전도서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봅시다. 너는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우리는 종종 그냥 한 말이야 라고 쉽게 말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보면 그 말이 나의 태도와 관계를 형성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결코 말은 가볍게 흘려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더구나 하나님 앞에서 하는 말은 더욱 중요합니다. 기도할 때, 예배할 때, 하나님을 대하듯 이웃을 대할 때 말과 태도가 신중해야 합니다. 나의 말과 행동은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먼저 지혜자는 하나님을 예배할 때의 태도를 강조합니다. 일 절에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가라고 말하며 예배가 단순한 의식이나 종교적 행위가 아님을 가르칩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예배의 형식은 갖춰 습관처럼 기도하고 기계적으로 찬양합니다. 예배가 일상의 한 부분처럼 익숙해지면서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가 가벼워졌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발은 나의 취약점이라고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익숙함으로 인해 이제 당당하게 하나님, 나 왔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기억해야 할 것은 인간과 비교할 수 없는 창조주 앞에 내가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사야에서 말하는 마당만 밟는 자들, 하나님과 마음이 만나지 않고 세상에서 쌓아온 나의 정체성, 세상에서의 나의 입장만 가지고 가볍게 대하는 태도로 하나님을 대하는 내 발을 삼가는 것을 어기게 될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의 신중한 태도에 대해 말이 가벼워지는 것을 경계하라 말합니다. 이 절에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말합니다. 기도를 길게 하고 말씀을 많이 사용해서 말하면 믿음이 깊다고 착각합니다. 그리고는 기도 안 해서 그래, 말씀 안 봐서 그래 라며 남을 쉽게 판단하고 함부로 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몇 가지 분명한 이유가 있지만 내가 하는 기도의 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해도 괜찮은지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저 기도의 마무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는 기도의 말이 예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기 위한 신중하고 겸손한 마음인지를 생각해 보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지혜자는 말의 신중한 행위를 위해 사 절에 반드시 서원한 것을 지키라 권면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께 서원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서원한 것을 잊어버리거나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며 우롱하는 태도입니다. 서원을 지키는 것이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일까요? 바로 나 자신을 속이는 일을 멈추고 정직해지기 때문입니다. 서원을 지키지 않을 때 가장 먼저 배반하는 대상은 바로 나입니다. 내 말을 정당화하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여기는 습관이 길러집니다. 결국 영적 무감각과 도덕적 무책임으로 이어져 하나님의 성품과 멀어지기 때문에 서원을 반드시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세상이 힘없는 사람을 수단으로 삼아 착취하고 억압하는 일에 대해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합니다. 세상은 언제나 힘없는 사람을 지켜줘야 한다고 말합니다만 항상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삼을 뿐입니다.
즉, 말과 행동이 다릅니다. 지혜자는 이런 현실을 보면서 세상이 왜 이 모양이야 라며 거기에만 사로잡혀 살지 말고 칠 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중한 태도로 말과 행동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신뢰하고 말씀으로 살고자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기쁘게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뇌과학자의 말을 들어보면 뇌에는 주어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한 말은 내가 가장 먼저 듣고 나에게 가장 먼저 영향력을 준다고 합니다. 뇌는 말의 주체를 구분하지 않고 정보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감정이나 자기 인식에 관련된 말은 내면화되기 쉽고 내 자존감이나 사고방식에도 충분한 영향력을 준다고 합니다. 더욱이 말은 뇌에 암시를 주는 강력한 도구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말의 대표적인 사용처는 하나님이 인간과 만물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즉, 말씀으로 생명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말을 통해 세상을 창조해 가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거룩한 흉내가 아닌 진실한 마음으로, 말의 많음의 정도가 아닌 겸손한 태도로 신중한 언어를 사용하여 살리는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적용해 봅시다. 첫째, 하루에 한 번 살리는 말을 의식적으로 해봅시다. 살리는 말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북돋우고 위로하고 소망을 불러일으키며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전하는 말입니다. 말을 한 후에 내가 먼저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를 기록해보고 익숙하지 않아도 고마워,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사랑해, 덕분에 힘나 라는 말을 전해봅시다. 둘째, 내가 했던 말 중 가장 부끄러운 말과 가장 기쁜 말을 기록해봅시다. 말은 또 하나의 나이자 나의 내면을 반영합니다. 하루나 일주일 중에 가장 부끄러운 말 하나, 기뻤던 말 하나를 적어보고 기도로 한 줄 마무리를 한 후에 기록하여 변화되는 나의 언어 습관을 체크해 봅시다. 전도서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우리의 말과 태도가 하나님 앞에서 신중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된 존재이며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떤 태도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거울인 이웃 앞에 서 있습니까? 형식이 아닌 마음으로, 원칙이 아닌 정직함으로 신중하게 말하고 행동하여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예배와 일상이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